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오늘은 시즌8 마지막 패치인 13.5 패치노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템 분배 및 영웅 증강 분배, 업데이트를 통한 대규모 체계 편의성 개선에 중점을 두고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체계 변경 사항입니다. 아이템 분배가 개편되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스테이지 1-2에서 언제나 추가 전리품 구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추가 전리품 구가 빠르게 등장하게 되면은 공평하게 1코스트 챔피언들을 사면서 다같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어느 시점에서든 아이템 차이가 2개 이상 나지 않고 그 차이도 한 스테이지 이상 유지되지 않습니다. 또한 부족분에 따른 추가 전리품 구도 받게 됩니다. 원래는 누구는 3-1에 템이 4개였는데 누구는 2개이고 이런 상황이 있었죠. 이제는 공평하게 템 개수를 맞춰준다고 합니다. 이제 추가 전리품 구를 획득할 때 단순히 개수만이 아닌 포함된 전리품 구의 가치까지 고려가 된다고 합니다. 몇 가지 새롭고 고유한 아이템 분배 방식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영웅 증강 분배입니다. 일단 요약을 하자면 플레이어 여러분이 4번의 영웅 증강 새로 고침에서 최적의 결과를 창출해낼 수 있도록 영웅 증강 분배의 명확성과 단순성, 그리고 정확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새로 고침마다 몇 개의 맞춤형 증강이 등장하는지는 활성화된 특성, 위협과 에이스 포함입니다. 수를 따르며 무작위 슬롯은 새로 고침마다 달라진다고 합니다. 활성화된 특성이 0개일 때는 맞춤형도 0개, 1개일 때는 1개, 2개일 때는 2개, 3개일 때는 3개 이런 식으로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으면 그거에 따라서 증강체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세 번째 슬롯에 지원형 증강만 등장하지 않습니다. 캐리형도 이제 세 번째에 뜨는 겁니다. 위협 특성이 조합에 포함되어 있다면 위협 관련 증강이 나올 확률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원래는 위협 챔피언들을 많이 써도 위협 관련 증강이 안 나왔었죠. 이제는 증가한다고 해요. 더 이상 스테이지 3-2 및 4-2에 등장하는 영웅 증강이 같은 단계의 유닛만 제공하지 않습니다. 222, 333, 444, 555 형태의 영웅 증강이 등장하지 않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걸로 나오는 거죠. 돌렸을 때 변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뭐 2, 3, 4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는 것 같아요. 스테이지 4-2의 영웅 증강 확률이 65, 35에서 40, 55, 5로 3, 4, 5코스트죠. 3코스트 확률은 굉장히 내려갔고요. 4코스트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네요. 거의 4코스트만 이러면 뜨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테이지 2-1에서 2단계 영웅 증강이 3단계 영웅 증강으로 업그레이드 될 확률이 15%에서 5%로 줄어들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대규모 변경 사항입니다. 특성부터 보겠습니다. 싸움꾼 추가 체력이 20, 45, 70, 99에서 20, 45, 75, 110%로 예전에 8싸움꾼만큼 다시 버프가 되었습니다. 요즘 잭스가 많이 보였었는데 이러면은 8싸움꾼 잭스는 더 강해지겠네요. 기계유망주 아이템당 피해량 및 피해량 감소가 32에서 30%로 5기계 유망주일 때만 2% 너프가 되었습니다. 지하세계 평균 보상이 강탈 레벨 1, 2, 3에서 낮아집니다. 4, 5, 6, 7에서는 높아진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유닛 1단계입니다. 애쉬 궁사의 집중 지속시간이 4초에서 5초로 버프가 되었고요. 블리츠크랭크의 공격력이 50에서 65로 버프가 되었고요. 마나 조정이 45, 90에서 40, 80으로 조금 더 궁을 자주 쓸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피오라의 공격력이 50에서 55로 공격력 개수가 225, 225, 235에서 250, 250, 260으로 피오라는 크게 버프가 되었네요. 이러면은 피오라 reroll deck도 나올 것 같아요. 바이의 폭발 보호막 흡수량이 275, 350, 450에서 270, 330, 400으로 바이는 너프가 되었네요. 그렇게 큰 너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차피 보호막이 엄청 컸어가지고 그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야스오 마나가 조정이 되었습니다. 0.90에서 0.80으로 궁을 자주 쓸 수 있게끔 변경이 되었고요. 이러면은 2단계에서는 피오라 야스오 결투가들이 버프가 되었네요. 유닛 3단계 닐라환의 체력 회복량이 250, 300, 400에서 235, 270, 330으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대항리그 덱을 겨냥한 너프인 것 같아요. 유닛 4단계 아우렐리온 솔 공격 속도가 0.7에서 0.75로 버프가 되었습니다. 이러면은 궁극기를 조금 더 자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죠. 다음으로 유닛 5단계입니다. 잔나 회오리 바람 스킬의 위력 일부가 군중 제어기에서 피해량으로 전환되며 바람 부는 날씨 효과가 하향됩니다. 회오리 바람 피해량은 50, 75, 1000에서 60, 95, 1000으로 데미지가 계속 올라가고 있네요. 잔나는. 기절 지속시간은 1.25, 2, 10초에서 1.25, 1.5초, 8초로 2성이랑 3성 기준으로 약간 너프가 되었습니다. 바람 부는 날씨 공격력 및 주문력이 10, 20, 99에서 8, 15, 99로 굉장히 너프가 되었고요. 한 번 더 너프가 된 거죠. 신드라 의지의 힘 피해량이 100, 300, 2000에서 250, 375, 2500으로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버프가 되었습니다. 신드라가 끌어와서 던졌을 때의 데미지이죠. 기절 지속시간은 2성 기준으로 1초에서 1.5초로 버프가 되었습니다. 우르곳의 공격력이 70에서 65로 마나 조정이 100, 175에서 75, 175로 우르곳은 한 번 더 너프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아이템입니다. 대천사의 지팡이 마나가 조정되었습니다. 원래 15를 줬었는데 시작 마나 30을 주고요. 수은의 면역 지속시간이 15초에서 18초로 버프가 되었고요. 고연포의 공격 속도가 50에서 55%로 버프가 되었고 무한한 3위일체의 치명타 확률을 25%에서 0%로 다시 없애버렸네요. 톱날 피바라기 공격력이 10%에서 30%로 공격력은 또 굉장히 크게 버프가 되었고요. 피바라기 모든 피해 흡혈이 20에서 25%로 이것도 엄청 커졌습니다. 너무 사기적으로 버프를 해줬습니다. 찬대천사 참피바라기 이것 또한 같은 수치로 버프입니다. 찬란한 덤불조끼는 방어력 160에서 120으로 너프가 되었고요. 찬란한 방패 파괴자는 공격력 및 주문력이 30에서 40으로 버프가 되었고 찬정손도 버프가 되었고요. 찬대검도 버프가 되었고 찬란한 솔라리는 추가 체력이 200에서 125로 너프가 되었고요. 찬란한 고연포는 수치가 꽤 크게 버프가 되었습니다. 찬고연포는 너무 좋아졌네요. 찬란한 거결, 방어력과 공격 속도가 버프가 되었고요. 찬란한 즈롯은 거의 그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영웅 증강입니다. 카밀의 적응형 방어체계 공격력 비례 보호막 개수가 600%에서 500%로 너프가 되었고요. 드레이븐 리그 추가 공격력이 35에서 25%로 너프가 되었고, 소라카 융화 5초당 마나 회복이 15에서 20으로 버프가 되었고요. 자크의 새총발사 기절 지속시간이 3초에서 4초로 버프가 되었고요. 누누의 눈굴러가요가 20에서 15로 너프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증강입니다. 자리비움의 골드 획득량이 20골드에서 18골드로 애매하게 너프가 되었고요. 다른 태생이 한 번 더 버프가 되었습니다. 꽤나 큰 수치로 버프가 되었네요. 사이버네틱 외피 1, 2, 3 동일하게 방어력이 조금씩 버프가 되었습니다. 고전압도 버프가 되었고요. 큰손의 골드 획득량이 3골드에서 5골드로 버프가 되었고요. 루덴의 메아리 또한 버프가 되었습니다. 약간 사이버네틱, 고전압, 루덴의 메아리 요런 것들은 잘 안 쓰는 증강체들이었는데 살짝씩 버프를 시켜줬고요. 황금알 부화에 필요한 라운드 수가 10라운드에서 11라운드로 하나 늘었습니다. 동물특공대 왕관 아이템을 수호자의 맹세가 아닌 이제 여신의 <laughs> 눈물 하나 준다고 합니다. 완제품이 아닌 단품을 하나 주네요. 익살꾼 왕관은 모렐로가 아닌 거인의 허리띠 하나 주고요. 기계유망주는 이온 충격기가 아닌 음전자 망토를 주고요. 경찰대 왕관은 정손이 아닌 곡궁을 주고요. 주문투척자 왕관은 정손이 아닌 여신의 눈물을 준다고 합니다. 이러면은 왕관들은 다 너프가 된 거죠. 다른 증강들은 버프가 되었는데 왕관들은 크게 너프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버그 수정 내용입니다. 이미 끝난 말, 이제 다른 플레이어 결투장에서 헤카림이 대상으로 지정될 수 없습니다. 이제 해커가 대상으로 지정할 수 없는 유닛을 대상으로 지정하지 않습니다. 이제 주문투척자 상징을 장착한 잭스의 공격이 정상적으로 강화됩니다. 참가상 몰수, 이제 응원하고 있는 마스코트에게 아이템을 장착할 수 없습니다. 이제 조합에 기계유망주가 포함되어 있지 않다면 스테이지 2-1 이외에서 기계유망주 문장과 왕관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제 눈굴러가요가 주문력을 올바르게 제공합니다. 이제 근접 익살꾼들이 익살꾼의 효과를 발동했을 때 다른 유닛들에게 둘러싸여 있으면 가장자리 칸 쪽으로 이동하지 않습니다. 이제 삼성 우르곳 역류의 최대 체력 비례 마법 피해가 정상적으로 75%로 적용됩니다. 일부 자동방어 체계 효과의 골드 획득 확률이 너무 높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장난꾸러기의 장갑을 이미 아이템을 들고 있는 유닛에게 장착할 수 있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바이의 방어력 감소량이 tooltip의 수치와 다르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에코와 럭스 그리고 룰루의 스킬 tooltip의 피해 유형을 알려주는 텍스트를 추가했습니다. 이제 이성 레오나가 주변 대상에게 피해를 올바르게 입힙니다. 이제 누누와 울럼프가 서풍에 의해 띄어지는 동안 대상으로 지정될 수 없습니다. 이제 징크스의 스킬이 주 대상의 크기가 너무 거대해도 주변 대상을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미스포춘의 토끼 용병 증강이 보호막 시각 효과가 보호막 효과가 끝나도 제거되지 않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우르곳이 피오라 황소의 활력 증강의 효과를 받지 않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대멸종 효과를 받는 아우렐리온 소리, 유성이 시각적으로 더 거대하게 보이지 않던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여러가지 소규모 텍스트 버그를 수정했습니다. 이제 더 고요한 침묵의 장막, 기계 유망주 침묵의 장막이 정상적으로 250의 체력을 부여합니다. 지금까지 마지막 패치 노트인 13.5 패치 노트에 대해 분석해 보았습니다. 요약을 해드리자면 일단은 싸움꾼이 크게 상향이 됐고요. 애쉬, 블리츠, 피오라, 야스오, 아우솔, 신드라가 버프가 되었고요. 증강체에서는 다른 태생과 사이버네틱, 고전압, 큰손, 루덴의 메아리가 버프가 되었고 아이템 부분에서는 대천사와 수훈이 버프가 되었고요. 4코스트 영웅 증강에서는 소라카와 자크가 버프가 되었습니다. 이번 패치에서 하향된 것들은 기계 유망주가 너프가 됐고요. 바이랑 닐라, 우르곳이 너프가 되면서 좋았던 증강체들인 자리비움, 황금알 이 너프가 되었고 왕관 시리즈가 완제품에서 단품을 주는 걸로 너프가 되었고요. 카밀이랑 드레이븐, 누누가 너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하세계는 보상이 높을 때 깨면은 더 좋은 보상을 줄 수 있게끔 조정이 되었고 잔나는 또 데미지를 늘리는 조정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13.5 패치 노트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